아, 그럼 코코짱 의견은?
<clears throat>
나 만약에 어떤 선생님일 것 같아?
저는 보건쌤이요. 딱 맞는 그런 옷 입은 다음에 주사기 씩 들면서 씩 웃으면서 "학생 오늘 어떤 일로 오셨어요?"
어.
<laughs> 이렇게 나를 쳐다보면서 정말 2차 2차 잘해줄 것 같아.
<laughs> 왜 나는 그거밖에 생각 안 나서. 아, 참 그러면 안 된다니까.
아.
오늘까지만이야. <laughs>
보건체육.
보건체육, 보건체육.
어 그니까 보건체육.
<laughs>
오늘 다들 안 늦으셨네요.
아, 늦으면 안 되죠.
어.
늦으면은 또 뭐 시킬 거잖아요.
<laughs>
이상한 걸 시키겠지.
지금 그 이후로 한 번도 늦은 적 없어요, 진짜.
야, 이게 약간, 내가 늘 얘기하지만 형으로서 약간 동생 잘 가르친 것 같아, 나는.
맞나?
강제 아닌가 저거? <laughs> 강제 아니야?
약속의 중요성을 새길 필요가 있다고.
중요성? 그래요 뭐. <laughs>
아, 시안아, 괜찮아. 만약에 그게 싫다면 다른 후보군 <laughs> 아, 미안해, 이거.
갈게요 그냥. 꺼져 꺼져, 안 해 안 해.
여기 무서워요.
아니야, 아니야. 에이.
다른 하얀색 대가리 데리고 해. 아유.
아이, 우리 시안이 삐진 것도 귀엽네. 아이, 귀여워.
저 또 저걸로 그냥 넘어가려고. 나 어릴 때는 마인크래프트 막 깔고 막 복돌 깐다고 막 난리 난리 치는 막.
그래. 해적.
그니까.
<laughs>
<laughs> 무료, 무료 게임.
나 근데 뭔가 나는 그거 깔면은 왠지 그냥 자존심 상해가지고 용돈 모아가지고 정품 사서 썼는데 <laughs> 스킨 만들 거야 하면서 스킨 받고.
그래서 지금 왜 마인크래프트 유튜브 안 하세요?
저 시작을 마인크래프트 유튜버로 했는데요?
근데 제가 알고 있는 시안이는 오버워치에서 이제 <laughs>
그만! <laughs> 흑역사 꺼내지 마십시오. <laughs>
아, 네가 유도를 하잖아.
와.
나이 먹고 못하겠더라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저 궁금한 게 오버워치 때 뭐 어떻게 했길래 그래요?
제가 이제 추억을 쌓자면은 편집을 할 줄 알고 오버워치에 그때 빠져가지고 아나 한방전 들어가가지고 그냥 썰 아무거나 그냥 갖다 풀고 있는데 꾸지질 갈 하시는 그런 여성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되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신 걸 영상을 찍었어요.
와.
그게 조회수가 한 20만 회가 터지더라고요. 어? 이거 19금으로 가야 되나? 야한 쪽으로 조금 놀렸는데 나쁘지 않은데? 하면서 그냥 19금 오버워치 유튜버가 된 거예요.
아니, 근데 나는 그것보다 기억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. <laughs>
뭐야 살짝 불안해요.
말해도 되니?
<clears throat> 아, 뭐 말하세요 뭐. 어차피 다 아실 뻔한데.
여목.
아, 씨.
<laughs> 아니, 여목을 하는 거야? 아, 개 귀엽더라고.
아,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그때는 여목보다 지금 여목이 좀 더 나을걸요?
어.
그때는 뭔가 변성기가 와가지고 막 애매애매한 그런 목소리였는데 지금은 조금 더 그거를 단련시켜가지고.
으흠.
아, 지금 못 들어요.
듣고 싶다.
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.
듣고 싶다.
아, 오늘 약간 게임하기 전에 약간 흑역사 푸는 날인가? 아, 코코짱도 흑역사 있어 혹시?
제 유튜브 한 거 더 많은데요. <laughs>
<laughs>
저 코코짱.
그거 아래로 내려가면 엄청 많거든요.
아, 네. 아, 알겠습니다. 나중에 제가 한번 보고 나중에 한번 더 얘기해보는 걸로.
아, 네. 나 코코짱 유튜브 노래 중에서 오빠는 끝? 오프닝 노래 부른 거?
세상에.
아.
아, 들어봐도 돼요?
그거 지림.
지금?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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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으, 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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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아, 지금 틀어봐도 되나요? 방송 중에?
이, 아, 우, 아, 으, 아.
<laughs>
그러면 나루짱은 흑역사 뭐 있나요?
제가 흑역사가 좀 많아요, 사실. 아, 이게 좀 <laughs> 특색이 있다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거든요. 인기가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. 제 노래 중에 빌런이거든요.
아, 잘 부르시잖아요, 그거는.
아, 뭔지 알지. 나쁘지 않은데?
흑역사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감정을 살리기 위해서
네.
아, 나 알 것 같아.
약간 좀 야릇한 짓을 하면서 부른 게 <laughs>
네.
진짜 그 행위를 했다죠? 네.
약간 그 노래를 들으면 그때 상황이 떠올라가지고 또 얼굴이 붉어지더라고요. <laughs> 아니, 제일 잘 나온 노래긴 하지만 나한테는 제일 부끄러운 영상이야.
냐류98 빌런.
예, 그렇습니다. 제가 좀 씨발 <laughs> 족같네.
아니, 뭐, 자기가 얘기하자 해놓고서는 뭐, 이 정도 감수하셔야죠.
아, 네, 맞는 말입니다. 아, 맞다. 만약에 내가 고등학생 선생님이었으면 어떤 선생님일 것 같아, 너희들이 보기에는?
일단은,
야해요.
아니, 잠깐만.
선생님 왜 이렇게 존만해요?
<laughs> 선생님 너무 야해요.
쌤 남자 맞아요?
아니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국어 선생님, 수학 선생님, 과학 선생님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러니까 그 중에 뭐였을 것 같아?
왠지 체육 선생님일 것 같아. 체육 선생님인데 빨리 뛰라고 할 것 같은. 근데 남학생이랑 애들 보면 뭐야 저 존만한 선생님은 키키 하면서 쌤 저랑 한판 뜰래요?
약간 그런 거 아니야? 외투를 입는데 너무 커가지고 헐렁헐렁해가지고 손 안 보이고 <laughs> 아, 빨리 뛰라고! 막 이런 느낌이냐? <laughs> 아, 그럼 코코짱 의견은? 나 만약에 어떤 선생님일 것 같아?
저는 보건쌤이요. 쪼끔 딱 맞는 그런 옷 입은 다음에 주사기 씩 들면서 씩 웃으면서 "학생 오늘 어떤 일로 오셨어요?" <laughs> 이렇게 좀 엘렌 같은 나른한 목소리로 나를 쳐다보면서 정말 2차 2차 잘해줄 것 같은.
<laughs> 왜 나는 그거밖에 생각 안 나죠. 아 참 그러면 안 된다니까.
아.
오늘까지만이야.
보건체육.
보건체육, 보건체육.
그니까 보건체육.
아, 근데 약간 내가 생각하면 애들이 아파가지고 아 선생님 저 다리가 아파 꾀병인 거 알잖아. 그러니까 그냥 아 그래 누워있다 가 하면서 야, 아, 너 이거 먹을래 하면서 가서 한번 툭툭 던져줄 것 같아. 나는 약간 느낌이 그래.
그러고 이제 아이참 오늘 이러면 안 된다니까. 오늘까지만이야.
아니야, 그러진 않아.
선생님 저 다리가 아파요.
오히려 반대. 약간 나는 책임감이 없거든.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할 것 같아.
어떤
니들이 꾀병 부려서 오는 건 알겠는데 니들 인생은 니들이 알아서 책임져 하면서 나는 내 할 거 할 것 같아.
책임지겠습니다. 나오면 어쩌려고요.
<laughs> 아 진짜 씨발 족같네.
이제 얼굴 붉어지면서 두근두근.
<laughs>
<laughs>
저 돈 많아요 하면서.
아 그래 알아서 해 하면서 이게 난 내 할 거 할걸?
와, 나 지금 희동이밖에 안 떠올라 진짜 머릿속에.
나도 약간
아 진짜 지랄하지 마 둘 다. <laughs>
너는 학생이고 난 선생님이라고 하면서. <laughs>
아 이 새끼들 계속 그걸로 뭐라 하네?
잠깐만 이러면 안 돼, 읍 하면서 한 5명한테 유린당하고 막.
일진 아지트가 아니야. 그럼 우리 이번엔 코코짱 생각을 해보자. 코코짱은 무슨 선생님이 될 것 같아?
왠지 나는 코코짱 가정쌤도 어릴 것 같은데.
가정쌤? 왜?
가정선생님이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온화한 느낌이거든?
아 근데 코코짱 아니야.
<laughs> 아.
<laughs> 난 어둠의 코코짱을 알고 있기에. <laughs> 아 미안해.
왜 그렇게 생각했니?
뭐 했는데?
인생은 실전이야. <laughs>
존마나,
아 그럼 마지막으로 약간 시안이가 만약에 선생님이라면?
다야?
응.
쟤는 그냥 학교 쫓겨날 것 같은데.
<laughs>
저는
<laughs>
아, 근데 나는 왜 제 학생으로밖에 안 보이지?
아니, 그러니까 나를 선생님으로 생각한다면은 대응되는 게 있나?
그니까. 아, 선생님? 어.
나도 모르겠네.
이제 시안이가 뭔가 하나에 꽂히면 거기에 몰두하고 막 깊게 파는 경향이 있단 말이지? 약간 오히려 좀 그런 쪽일 것 같아. Mad scientist 맞아. 약간 좀 뭐 하나라도 틀리면 광분을 일으켜가지고 이게 아니야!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를 것 같은 선생님.
여기서 0.3mm 더 넣었어야지 하면서 다른 애들 저렇게 하잖아.
아니 근데 웃긴 게 댓글창에서 역사쌤이라기엔 역사 지식이 부족하네.
씨발. 아, 저 근데 세계사는 몰라도 한국사는 생각보다 조금 잘했어요.
그러면서 씨발 태극기를 틀리냐.
아이 씨발, 태극기는 이제 죄송해요. 그건 잘못했는데.
아 진짜 시안이 데리고 갈통쇼 한번 해보고 싶다. 코코짱은 어떤 느낌이야?
솔직히 말해서 <laughs>
어.
평소 <laughs>
그치, 너도 생각해보니까 학생밖에 생각이 안 나오지.
그냥 금쪽인데. <laughs>
<laughs>
나 왠지 나는 교생쌤?
참고로 교감이랑 교장 선생님도 포함됩니다.
저 그럼 교장할래요.
학교 망해요.
아 교감 같지 않아? 오히려 약간 교장 선생님 아 맞습니다. <laughs>
아이, 맞죠, 맞죠.
아야, 아, 맞아, 맞아.
교장 선생님 말이 다 맞죠. 아이고.
능청스러운 그런 거 있긴. <laughs>
아 재밌었다. 아 근데 확실히 얘기를 하니까 시간 빨리 가네.
나쁘지 않네. 지금 몇 시냐?
44분이야. 진짜 빨리 가.